어느 평범한 이십 대 대학생인 현우는 여름방학을 맞아 시골에 내려가게 되었다. 서울의 번잡함을 떠나 한적한 농촌에서 지내기로 한 것이다. 현우는 어릴 적 할머니의 집이 있는 작은 마을을 유난히 좋아했다. 마을은 여러 해가 지나도 변한 것이 거의 없어서 언제나 어린 시절의 기억을 되살릴 수 있었다. 할머니의 집은 오래된 한옥이었다. 크고 넓은 마당이 있고 그 끝에는 작은 과수원이 있었다. 할머니는 항상 맨발로 마당을 거닐며 집 앞에 아름다운 꽃밭을 가꾸곤 했다. 이번 방학 동안 현우는 할머니 댁에 머물며 마음껏 쉬기로 결심했다. 첫 며칠은 정말 평화로웠다. 아침에는 새소리에 눈을 뜨고 밤에는 매미 소리를 듣고 잠이 들었다. 하지만 어느 날 현우는 마을 길을 따라 산책을 하다 이상한 기척을 느끼기 시작했다. 주변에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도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졌다. 처음엔 별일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불안함은 점점 더 커져갔다. 며칠 뒤 현우는 마을 뒷산에서 이상한 일을 겪게 된다. 저녁 무렵 할머니 집으로 돌아가려던 중 숲속에서 작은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본능적으로 그 소리를 따라가 본 현우는 잔디밭에 서 있는 아주 낡은 오두막을 발견했다. 어릴 적엔 한 번도 본 적 없는 오두막이었다. 호기심이 생긴 현우는 오두막으로 다가갔다. 문은 약간 열려 있었고 안에서는 약한 빛이 새어나왔다. 오두막 안으로 발을 들여놓은 순간 현우는 머리끝이 서는 느낌을 받았다. 방 안에는 오래된 가구와 먼지를 뒤집어 쓴 거울이 하나 있었다. 그런데 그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뭔가 이상했다. 잘못 본 건가 싶어 눈을 비비고 다시 쳐다본 순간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웃고 있었다. 입가에는 섬뜩한 미소가 서려 있었다. 갑작스러운 공포에 뒤로 물러난 현우는 발을 헛디뎌 바닥에 넘어졌다. 놀란 마음에 빠르게 밖으로 나와 집으로 돌아가려는데 마치 무언가가 그를 따라오는 것 같았다. 숨이 차도록 달려 집에 도착했을 때 현우는 문득 자신이 들었던 발자국 소리가 멈췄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날 밤 현우는 쉽게 잠들 수 없었다. 오두막에서의 기괴한 경험 때문인지 계속해서 불길한 느낌이 들었다. 헛것을 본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안심시키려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았다. 깊은 한숨과 뒤척임 끝에 현우는 간신히 잠들었다. 그러다 한밤중 갑작스럽게 방문이 삐걱거리는 소리에 눈을 떴다. 누군가 방에 들어온 것 같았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다. 눈을 크게 뜨고 방안을 살펴보니 이동식 전등 아래로 늘어선 그림자가 보였다. 그림자는 점점 다가왔고 그 순간 현우는 꿈속인지 현실인지 분간할 수 없는 상태에 빠졌다. 그림자가 점점 다가오자 현우는 몸을 움직여 침대에서 일어서려 했지만 온몸이 마비된 듯 꼼짝할 수 없었다.
그때 그림자가 입을 열어 낮고 가라앉은 목소리로 속삭이기 시작했다. 돌아와줘서 고마워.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그림자는 서서히 사라졌다. 방은 다시 원래의 고요함을 되찾았다. 다음 날 아침, 현우는 여전히 어제의 일이 혹시 꿈은 아니었을까 생각했지만 방바닥에 떨어져 있는 작은 물건 하나가 모든 게 사실이라는 걸 알려주고 있었다. 그 물건은 낡고 발린 목각 인형으로 오두막에서 본 적이 있는 것이었다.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하지 않았다. 할머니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은 현우는 할머니 역시 그 오두막을 아신다는 사실에 놀랐다. 할머니는 조용히 그 오두막에 얽힌 오래된 이야기를 꺼내셨다. 예전 그곳에서는 한 외로운 사람이 살았고 마을 사람들과 교류 없이 지내다가 세상을 떠났다고 했다. 이따금 식생활 도중 오두막 근처에서 신비로운 일이 생기곤 했는데 마을 사람들은 그저 떠도는 혼의 장난이라 여겼다고 했다. 그날 이후로 현우는 그 오두막에 다시는 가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방학이 끝나 서울로 돌아온 후 그는 종종 그 기이한 여름날을 떠올렸지만 그 모든 것이 희미한 꿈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할머니 집의 마당에 홀로 앉아있던 그 밤만큼 아직도 어둠 속 그림자가 과연 무엇이었을지 궁금증과 섬뜩함이 동시에 밀려오고는 했지만 말이다. 하지만 그 뒤로 얼마나 시간이 흘렀어도 여름밤의 공포는 결코 잊혀지지 않았다. 그 오두막은 여전히 그의 가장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었다. 그리고 가끔씩, 아주 가끔씩 거울 속에서 뜻밖의 미소가 떠오르곤 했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포 이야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공포썰이라 불리며 밤늦게 친구들끼리 혹은 혼자 있을 때 읽으면 더욱 오싹함을 느끼게 합니다. 이런 이야기는 대개 실화인지 픽션인지 모호한 경계에 위치해 독자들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이제 한번 그 공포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느 늦은 가을밤, 서울에 사는 대학생 민수는 친구들과의 늦은 모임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의 집은 한적한 주택가에 위치해 있었는데 그날따라 유난히 바람소리가 귀에 거슬렸습니다. 바람과 함께 가벼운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민수는 걸음을 재촉했습니다. 민수가 사는 주택가는 밤이 되면 인적이 드물고 가로등 불빛마저 희미하게 깜빡이는 곳이었습니다. 골목을 돌 때마다 스산한 기운이 맴돌았고 민수는 누구에게라도 잡힐 것 같은 기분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때 갑자기 누군가의 발소리가 뒤에서 들려왔습니다. 빠뜻빠뜻한 공포에 놀란 민수는 걸음을 멈추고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것도 볼 수 없었습니다. 단지 바람이 몰아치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는 다시 걸음을 옮기며 집으로 향했지만 발소리가 다시 들려왔습니다. 민수는 이번엔 속도를 올려 걷기 시작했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게 느껴졌습니다. 골목 끝 부분에서 갑작스레 고양이 한 마리가 나타나 민수를 향해 아웅 울었습니다. 호흡을 가다듬으며 민수는 고양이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집에 거의 다다랐을 때 민수는 드디어 그의 집 앞에 이르렀습니다. 마음의 안정을 되찾는 듯했지만 문을 열려는 순간 그의 핸드폰에서 메시지의 알림이 울렸습니다. 민수는 핸드폰 화면을 켜보았고 메시지 하나가 와 있었습니다. 뒤를 봐. 라는 짧은 문구였습니다. 민수는 두려움에 휩싸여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그래도 본능적으로 뒤를 돌아보았지만 다행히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는 급히 집 안으로 들어갔고 문을 잠갔습니다. 숨을 몰아쉬던 그는 다시 핸드폰을 확인하였지만 그 메시지는 사라져 있었습니다. 마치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그날 밤 민수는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희미하게 창문 바깥을 통해 누군가가 그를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은 불편함을 넘어 공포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직접 확인할 용기가 없었고 이른 아침 해가 떠오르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중 집안 곳곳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나무가 삐걱거리는 소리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더 명확한 발소리로 변해갔습니다. 거실에서 무언가 바닥에 닿는 소리가 났고 민수는 침대 밑으로 몰래 숨었지만 그곳에서도 시야를 덮는 공포를 떨칠 수 없었습니다. 아침이 되자 모든 것은 언제 그랬냐는 듯 조용해졌습니다. 민수는 거의 밤을 지새웠고 그 사건에 대해 친구들에게 이야기했지만 모두 그냥 꿈이었겠거니 하며 웃어넘겼습니다. 그러나 민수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에 꿈이 아닌 무언가가 그와 함께 있었다는 것을. 며칠 후 민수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 골목을 다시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무심결에 그 골목 끝을 보았고 그곳에 아무도 없었지만 왠지 모를 섬뜩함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리고 그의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메시지의 알림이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단 세 글자였습니다. 다시 올게. 이후 민수는 집을 떠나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고 그곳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가끔씩 밤이 되면 그는 그 알림음과 함께 느꼈던 오싹한 기분을 떠올리며 다시는 그 골목을 걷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그날 밤의 진실이 무엇이었는지 알고 싶다는 생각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여름밤, 나는 친구들과 함께 여름 휴가를 보내기 위해 산골에 위치한 작은 펜션을 찾았다. 이 펜션은 주변에 자연이 우거져 있었고 산속 깊은 곳에 위치해 있어 시내의 소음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었다. 우리는 도착하자마자 짐을 풀고 근처의 계곡에서 수영을 하며 하루를 즐겁게 보냈다. 저녁이 되자 슬슬 해가 지기 시작했고 우리는 펜션의 바비큐장에서 저녁 식사를 준비했다.
식사 후에는 수박을 쪼개 먹으며 둘러앉아 또 다른 오싹한 계획을 세웠다. 그중 한 친구가 건의한 아이디어는 얼핏 흥미로웠다. 우리는 이 펜션의 주인 할머니에게 이 지역의 전설이나 기괴한 이야기를 들어보자는 것이었다. 어두운 밤, 할머니는 불을 밝히지 않은 조그만 램프만 앞에 두고 이야기를 시작했다. 할머니는 이곳에 오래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가 하나 있다고 했다. 얼마 전만 해도 이 동네는 나무가 빽빽하고 나무 사이로 작은 오두막들이 곳곳에 흩어져 있었어. 그중 하나는 마을 주민들에게도 잘 알려지지 않은 장소였지. 할머니는 목소리를 낮춰 속삭이듯 이야기를 이었다. 오래전 이 오두막에는 한 노파가 살았다고 해. 그녀는 혼자였고 별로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았어. 사람들은 그녀를 두려워하면서도 은근히 의심했지. 어딘가 이상하다고 말이야. 할머니는 이어서 말했다. 그러다 어느 날 그 여자가 사라졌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 이틀 전까지만 해도 마을에 내려와 장을 보고 있던 여자가 갑자기 자취를 감춘 거지. 찾아보려고 했지만 여자는 발견되지 않았어. 결국 마을 사람들은 그녀가 숲 깊숙이 들어가 돌아오지 않았다고 생각했지. 하지만 이상한 건 그 후부터였어. 그 오두막 근처에 가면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거야. 문을 긁는 소리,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리는 소리, 그리고 때때로 울부짖는 듯한 소리까지. 할머니는 무겁게 말을 잇지 않았다. 친구들은 이 이야기에 완전히 빠져들었고 할머니가 이야기를 마치자마자 외부의 찬바람이 들어와 우리를 움츠리게 했다. 그 밤 우리는 펜션으로 돌아와 하나의 결론에 도달했다. 그 오두막을 찾아보자. 그래서 우리는 손전등을 들고 숲속으로 향했다. 아무도 소리가 시작된다는 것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깊은 어둠 속에서 우리는 무거운 침묵 속에 발걸음을 옮겼다. 시간이 흐를수록 마음속의 두려움이 커졌지만 호기심은 쉽게 꺾이지 않았다. 얼마나 걸었을까? 숲속 깊은 곳에서 우리는 기괴한 느낌의 오두막을 발견했다. 문은 절반쯤 열려 있었고 내부에서는 미묘한 악취가 흘러나왔다. 우리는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갔다. 방 안은 먼지가 가득했고 낡은 가구들과 여기저기 흩어진 오래된 물건들이 방치된 채 있었다. 갑자기 뒤에서 문이 쾅 닫혔다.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친구들 중 하나가 비명을 지르려고 할 때 우리는 다시 그 소리를 들었다. 문을 긁는 소리, 속삭이는 듯한 중얼거림, 그것은 점점 더 가까이 다가오는 듯했다. 우리는 혼란 속에서 그곳을 빨리 빠져나가야 한다는 생각밖에 할 수 없었다. 급하게 오두막에서 도망쳐 나와 펜션으로 돌아와 당장 문을 걸어 잠그고 잠을 청했다. 그러나 쉽게 잠이 오지 않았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 말은 하지 않았지만 같은 악몽을 공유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 오두막, 그 소리들, 그리고 그곳에서 무언가가 우리를 쫓고 있었다는 확신. 다음날 아침, 우리는 빠르게 짐을 싸서 펜션을 떠났다. 그리고 다시는 그 숲 근처에도 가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수년이 지났지만 그날의 경험은 여전히 우리 모두의 머릿속에 생생하게 남아있었다. 그날 그 오두막에서 만난 것이 무엇이었는지 우리는 끝내 알 수 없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그 숲은 우리에게 금기된 장소로 남아있다.